에, 이제 할아버지가 원래 우리가 그 북평 고향이 원래 고향이 북평이라고요. 그 세운리. 세운리인데 그 삼화제철소라고 이제 그 옛날에 그 제철소 부지에 이제 그 우리 원래 이제 그 뿌리가 거기니까 그게 이제 사시다가 사, 그 삼화제철소가 들어오면서 그 부지로 이제 그 매각이 돼, 농경지가 다 매각이 되면서 할아버지가 이제 이렇게 일로 들어오셨죠. 들어오셔가지고 여기 이제 이게 뿌리를 내렸죠. 그게 한 그 천구백사십칠 년이나 팔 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저 해, 저기 그 해방되면서 육이오 전에 예, 들어오셨어요.
다 그 얘기해 주세요.
아, 그러니까 저기 할아버지는 안병두, 안자, 병자, 병자, 두자, 순흥안 씨 이제 차, 저기 그 일파, 아, 참한공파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아버지는 안자, 소자, 희자, 안소치요.
그 어머님은 예.
예. 어머니는 이제 그 강릉 최씨인데 최금순, 금자 순자고요.
그리고 부모님은 여기서 태어나셨어요?
아니죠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부모 아버지가 아까 그 천구백사십육 년이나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추정컨대 그러니까 아버지가 한 스물 한 다섯 정도에 들어오셨죠. 다섯이나 여섯 정도에 아버지가. 에, 뭐, 음, 주로 이제 할아버지는 이제 한학도 하시고 농사도 짓고 이러셨는데, 에, 뭐 특별한 그 얘기, 그 병자년 개락 얘기 많이, 병자년에 개락이 많이 났던 얘기 많이 하시고, 나 얘기가 그러니까 그쪽에 대한 그 뭐 이렇게 큰 건 없었, 없, 없었던 것 같아요. 항상 그, 뭐 힘들게 다 사셨죠. 그때 당시에. 사시다가 거기에서 그래도 그 요사이하고 비슷합니다. 매각이 꽤 고가로 되면서 여기 와서 이제 <laughs> 농토를 이제 많이 사셔가지고 형편이 이제 괜찮아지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. 예.
그럼 씨도 그렇고
아버지는 <clears throat> 어, 뭐 경찰도 좀 하셨고요. 좀 하시고 제철소도 좀 근무하셨었어요. 아니, 삼척 그 북평소학교 이제 그 나오시고 그랬는데 효과리 있는 에, 하시다가 여기 오셔가 주로 과수원 하셨죠. 과수원 하시고 이제 그, 어, 요 뒤에 장안 성에서 과수원을 하셨어요. 복숭아, 배 이런 거 이제 하시고, 음, 그 굉장히 그, 어, 힘들게 그때 굉장히 힘들었습니다. 그래 하시고 할아버지가 이제 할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어, 이렇게 여기다가 이제 그 지금 효자비가 저기 있는데 저 보이는데 에, 삼 년 동안 그 효를 이제 하셨죠. 효를 하시면서 그래서 저 비가 저기 이제 그, 어, 성균관에서 강릉향교, 성균관 강릉향교에서 이제 그, 그 공로를 인정해가지고 저기 이렇게 하시고 평생 뭐 이렇게 그, 어, 가수, 주로 과수 농사 하시고 이렇게 고생하시다 돌아가셨죠.
그럼 그 어떤 게 그런 그 내용으로 예, 그 예.
예. 그러니까 이제 그 삼 년 동안, 에, 삼 년 동안 이제 그, 어, 어, 거기에, 에, 산소에 거의 사시다시피 하면서 이렇게 그 여러 가지 뭐 그때 당시에 보면은 우리가 행제가 많은데 그 사이에 인터벌 그 기간 동안 행제가 하나도 없습니다. 없는 게 이제 그 고-, 전혀 육식 같은 것도 안 드시고 삼 년 동안 그 이렇게 그 하얀 그, 어, 이렇게 벽옷 입으시고 머리도 이렇게 길러갖고 이제 그 상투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거의 뭐 이렇게 머리를 그 수지 뭐야 그 뭐죠 그 신체 부모는 아니 신체 발부는 수지 부모라 그래가지고 부모님이 주신 거에 대해서는 이제 손을 안 댄다 그래가지고 원래는 손톱 이런 것도 안 깎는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손톱 이런 건 깎으시고 머리 이제 이런 거는 전혀 이제 손을 안 대시고, 어, 그러면서, 어, 고기도 이제 이렇게 전혀 삼 년간 안 드시고요. 어, 그러면서 이제 그 삼 년간 그, 그, 그 이렇게 계속 매일 제사를 지내셨죠. 아침마다 제사 지내시면서. 음, 그래서 이제 그 이 마을에 있는 저 아래 이제 그 참의 때 이거 그 여러분들이 이제 유지들이 이렇게 해가지고, 음, 그 강릉향교에서, 음, 그때는 뭐 도로가 전혀, 전혀 없을 때죠. 이 도로가 거의 이제 하루에 버스도 안 다니고, 어, 그러니까 이, 이 마상천이 가장 이제 나는 이제 그, 어, 기억나는 게, 예, 마상천이 가장 이게 굉장히 그, 이게 마, 이 앞에 있는 이게 마상천입니다. 마상천이 굉장히 맑았어요. 그래가지고, 어, 항상 그 마상천에서, 아, 맑은 그 물에서 고기 잡고, 그 뿌구리라고 그러는데 여기서는 그 고기 잡고, 어, 뭐 또 친구들하고 그때는 소나무가 이게 현재 소나무가 무지 큰데 그때 당시에는 소나무가, 아, 어린애들 그 한 무릎팍밖에 안 올라왔어요. 전체적으로. 그래서 온 산천으로 이렇게 소나무를 막 이렇게, 이렇게 뛰어다니면서 넘어다니면서, 에, 그때가 굉장히 그 시-, 이렇게 그 시골이 지금보다 훨씬 더 깨끗하고 아름답고 평화로웠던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 비가 오고 이러면은 이게 마상천에 이제 이렇게 다리가 없었으니까 이렇게 그, 이렇게 그, 어, 뭐라 그러나 이렇게 그 넘쳐 흐르면은 학, 학교도 못 가고, 저 건네 사람들은, 초구 사람들은 이 마상천을 건너야 되는데 학교를 갈 수, 이게 또랑을 이렇게 하천을 넘지 못하니까 학교도 못 가고, 어, 하여튼 굉장히 그 어렸을 때에 그 망상들도 어, 구획 정리가 안 됐던 상태입니다. 근데 그러니까 그것도 굉장히 아름다웠고, 어, 그리고 이게 이 하, 이 주로 내 우리 어렸을 때 추억은 이게 이게 그 이 마상천 중심으로 해가지고 산 중심으로 해가지고 같이 막 뛰어놀고, 어, 지금 그때 당시에는 여기 학교 여기 그 여기 그 위에 있는 강원산업 옛날 그것이 다 그거였습니다. 그 어, 이런 그 공터였었어요. 축구장 다 거기 모여서 공차하고 놀고 그러한 것이 가장 어렸을 때의 에, 추억으로 남는 것 같아요. 어, 뭐 그때 이제 뭐 그 저기 그 아주 어렸을 때는 저 근데 아까 이제 아실 그 정진일 씨라고 거기 그 저기 그 어, 정훈모 씨라고 의사하시던 이제 그 분이 있는데, 정진일 그 형이 그 형하고 계속 그, 그 새 잡으러 다니고 같이 이제 그 형하고의 추억이 제일 많죠. 어렸을 때 초등학교 다, 다니기 전까지는 그랬던 것 같아요. 그 형님이, 나는 형님이 없으니까 항상 데리고 다니면서 이제 그, 어, 하고, 그때는 그런 게 있었어요. 그 고사리라는 게 이제 뭐, 뭐 이렇게 고사리 이렇게 하면은 꼼짝을 못 하는 거야. 딱 이제 정, 이게 딱 서야 되는 거야. 그래가지고, 어, 어, 어떻게 하다가 뭐 그 형님 날 보고 딱 고사리 한번 딱 서 있으면은, 어, 뭐 이렇게 그, 그때 당시에 뭐 집에 가가지고 뭐, 어, 뭐 먹, 먹을 걸 가져온다던가 이러면 또 풀어주고. <laughs> 지금은 현재 와서 사시고 계십니다. 근데 하여튼 그 어렸을 때의 추억은 그 추억은 그 형님의 가장 추억이 많은 것 같아요. 어, 살아 계시고 그러는데, 에, 저 같은 경우에는 우리 어렸을 때 대부분 그런 경우가 많듯이 주로 할머니의 영향을 받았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. 에, 이제 그, 그래도 뭐 이렇게 그, 그때는 남, 음, 여자들만 있고 나 혼자 이렇게 하고 아버지도 애아들이고 이러다 보니까 계속 할머니의 그 어떤 영향 밑에서 할머니의 그 훈도를 받으면서 저희 갔어요. 갔는데 항상 그 보면은 크게 한 뭐 두 가지 정도가 이제 추억이 남습니다만은, 아, 하나는 우리 초등학교 다닐 때까지 할머니가 계속 이렇게 나를 업고 다녔어요. 업고 다녔는데, 예, 업고 다니다가 초등학교 그 교란인 친구들이 이렇게 막 애들이 지나가는 소리가 들리면 창피해갖고 빨리 좀 내려달라 막 이런데도 계속 할머니가 이제 다 큰 이제 손자를 이제 업고 이렇게 다녔던 기억이 나고, 어, 그리고 그 항상 그 어렸을 때에 할, 그 할머니가 그 고담이라고 그래가지고 옛날 그 뭐 옥녀몽이라든가 뭐 장충열전이라든가 뭐 이런 여러 가지 그 옛날 고담이란 책이 많았습니다.
그런 그 어렸을 때에 계속 그런 그 옛날 그 고담에 나오는 그 책 얘기를 나한테 들려주셨고, 어렸을 때 학교 다니기 전부터. 아, 그러면서 내가 아마도 그 약간 그 문학적인 그런 게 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. 하고, 어, 또 그런 책을 계속 이제 그 읽어달라 그러셔가지고 내가 읽어드리고, 예, 그러면 그리고 또 할머니가 옛날 그 육이오 때 얘기라든가, 그 뭐 이렇게 이데올로기 있잖아요. 그 이렇게 여러 가지 여기가 격전지였습니다. 여기가 양양에서 이 쪽까지 다 했는데, 에, 그런 그 아주 그 미묘한 그런 얘기를 아주 자세하게 들려주셨죠. 이 마을에서 전체적 아주 그 미묘한 지금 얘기할 수 없는, 어, 예를 들어서 어떤 집은 저기 그 북쪽이었고 어떤 집은 또 남쪽이었고 같은 집 여기 마을에서도 그래가지고 서로 막 이렇게 못된 짓 하고 이런 얘기를 아주 세세하게 이렇게 들려주셨죠.
음.